안녕하세요. 경기도 용인에서 온 바이오의학과 1학년 민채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 고성에서 온 바이오의학과 1학년 고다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주의료고 16기 바이오의학과에 재학 중인 김가연입니다. 남들은 정형화된 모습으로 일반 고등학교에 들어가지만 저도 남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야 할까라는 의문점에서 이 고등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.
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졸업 후에 안정적인 취업이 가능하고 미래에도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바이오 의약 산업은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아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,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배울 수 있다는 점으로 그 점이 긍정적이게 다가왔습니다.
평소에 과학에 관심이 많았고 부모님께서 바이오 미래 전망이 좋다고 해서 세 개의 과 중에 바이오의학과를 지원하게 됐습니다.
저희 세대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겪으면서 백신에 관심을 갖게 되는 세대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이오의학과에 관심이 생겨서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일반 과목보다는 전공 과목을 배우기 때문에 보다 더 전공에 집중할 수 있고 교과 과목에 얽매이지 않는 느낌입니다.
처음엔 전공이나 실습 이런 모든 게 다 어렵고 그랬었는데 선생님께서 그만큼 잘 알려주시고 도와주셔서 지금은 즐겁습니다.
원주 의료고에서는 같은 목표를 가진 친구들이 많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, 그러한 과정에서 친밀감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관계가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집이 아닌 곳에서 적응하는 게 조금 낯설었지만 점점 적응하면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기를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친구들하고 붙어 있다 보니까 개인 시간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친구들하고 금방 친해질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.
기숙사 때문에 학교에 온 친구가 있을 정도로 너무 규칙을 깨지 않는 선에서 풋풋하고 재밌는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정말 좋으니까 원주의료고로 오세요.
바이오 분야에 대해 더 알고 싶거나 취업을 빨리 하고 싶다면 마이스터 기술 캠프나 입학 설명회에 참여해서 선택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의료 분야에 관심이 많은 친구라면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